첫 번째는 매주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 혁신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우리 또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나를 공관위원장으로 추천한다. <laughs> 본인한테 공관위원장을 시켜달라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이거 전 참 보면서 좀 웃겼거든요. 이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음. 저는 이게 약간 좀 이게 마인드의 차이 뭐 이런 걸 좀 느꼈어요.
네. 네.
이게 예, 그러니까 아, 이분이 이분이 그 순천 출신으로 뭐 전라도 뭐 이런 얘기를 막 하셨잖아요.
선진 마인드? <laughs> 네. 네, 네. 네.
난 진짜 어떤 토종 한국인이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잖아요.
어, 예. 네.
근데 아마 마인드는 미국식 마인드가 맞는 것 같아요.
어.
셀프 추천.
어.
본인이 <laughs> 당당하게 내가 공천관리위원장을 하고 싶다.
당당하게. 어, 난 당당하니까. 어.
아, 이, 난 이거 우리나라 정치사에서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은 난 처음 봐요, 진짜.
음. 어. 아, 그런데 이게 인요한 위원장이 사 일 동안 매일 나오다가 사실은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준석이가 아버지 부모 잘못이야 발언하고 사 일간 언론하고 연락이 두절된 상태에서 이제 갑자기 처음 나와가지고 회의에서 한 얘기예요.
<laughs> 예, 예. 어, 예, 예, 음, 네,
근데 그때 보면은 막 얘기할 때 옆에 혁신위원들이 딱 사진이 있어요. 놀래가지고 <laughs> 쳐다보는 사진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기사를 보니까 혁신위원들하고 상의도 안 된 거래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한 얘기야 그냥.
음, 음, 음,
나 비대, 나 지금 혁신위원장인데 나한테 정권 주기로 했잖아.
음.
그러니까 그게 진짜라면은 공관위원장 시켜줘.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치인 같은 경우는 상식적으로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네. 어.
어, 누가 여기 아, 인요한 위원장한테 공천관리위원장 시켜 어, 자기가 하고 싶다는 얘기를 발언하라고 누가 이걸 권유하겠어요.
네.
이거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음.
이게 마인드 자체가 틀린 거예요, 이분은. 이게 완전히 미국식 마인드 같아요, 보니까.
<laughs> 미국식 마인드, 미국에서 가능할까 이게?
<laughs> 어, 그건 <laughs> 모르겠어요.
어.
하여튼 이 토종 한국이 한국식의 마인드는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아니 공천관리위원장이라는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공천관리위원장은 내년 총선에서 가장 핵심적인 자리인데요.
어. 음. 지금 그것 때문에 어, 윤석열 대통령이 당을 장악하려고 애를 썼고 그렇게 당무에 개입했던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 그, 지금 본인이 공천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laughs> 아, 이게 저 친, 어, 친윤이나 어, 뭐 당의 중진들은 다 이제 어디로 험지로 가든지 뭐 그만 출마하든지 이렇게 해놓고 나는 공천관리위원장 내가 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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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참 이게 뭐가 앞뒤가 안 맞는 얘기인데 이게 아마 국민의힘에 있는 어, 당직자나 이런 사람들도 이제 인요한 위원장에 대한 앞으로 기대나 희망을 아마 완전히 버렸을, 버렸을 것 같아요, 이제는.
음. 음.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웃음거리로 생각할 것 같아요, 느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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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사실 요번에 어, 육 차 혁신안이 나왔어요.
예.
이건 뭐냐면 이 차 혁신안에서 중진들 다 험지 가라 했잖아요.
음, 예, 예.
그때 권고, 권고였는데 이번에는 그거를 의결을 해가지고 이걸 이제 올린 거죠.
음, 음,
근데 이 차에서는요, 지도부란 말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예 지도부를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대놓고, 어, 김기현 지도부하고 대립을 하는 것 같아.
음. 김, 김기현 얘기네요. 음.
그러면서 이거를 월요일까지, 내일이네요.
음.
내일까지 답을 달라 그랬는데 김기현 대표가 두 시간 만에 대답을 했어요.
음.
하나는 공관위원장 하겠다는 거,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잘라버렸고, 그리고 지금 안건 얘기는 안 했는데, 그러면 만약에 내일, 어, 지도부에서 이 육 차, 육 호 혁신안 받지 않고 그리고 공관위원장 시켜주지 않으면 어떻게 혁신위는 끝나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 방송 들어오기 전에 기사를 봤더니 내일 최고위원회 안건에 이거 자체가 올라가지가 않았대요.
네. 네. 아, 그래요?
안건 자체가 올라가지가 않았대요. 이게 논의 자체가 안 되는 거죠, 최고위원회에서.
어. 그럼 아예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네요.
뭐 이렇게 완전히 진짜 뭔 무시죠, 이게.
<laughs> 예.
예?
멍멍 무시.
<laughs> 예, 멍멍무시.
아.
이게 그러면은 뭐 인요한 위원장하고는 이제 더 이상 뭐 왈과 왈부할 그런 대상도 아닌 거예요, 이제는.
예.
그러면 내일 뭐 내가 볼 때는 인요한 위원장은 자기 입장을 얘기해야 되고요.
음.
이것이 최고위에서 안건도 안 올라오고 논의가 되지 않았다. 그럼 자기 입장을 얘기해야 될 거잖아요.
음. 이거는 뭐 최고위에서 그만두라고 하는 거네요, 지금.
그렇죠. 그러면 본인은 입장이라는 게 뭐가 있겠어? 나는 그만두겠다라는 입장밖에 없는 거죠.
어. 근데 또 안 그만둬도 우-, 웃기잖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요. 어, 예, 맞아요.
안 그만둬도 웃긴 것 같고. 그러면 원래 지금까지는요, 어떤 문법이었냐면, 이게 너무 바-, 빨리 바뀌니까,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혁신위가 가진 카드, 카드가 뭐냐?
음,
조기 종료 카드.
음,
왜? 조기 종료하면은 혁신위와 함께 김기현 대표도 그만둘 수밖에 없다.
음,
왜냐면 김기현 지도부가 세운 혁신위가 아무 성과 없이 음.
음.
그만두면 책임을 져야 되니까 음. 그랬었거든요. 그럼 요번에 혁신위 그만두면 김기현 지도부, 김기현 그만두는 겁니까?
이제 그게 이제 고민일 거예요. 이제 김기현 같은 경우에도 어, 이대로 가게 되면은 이제 용산 대통령실과 각을 세우면서 계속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중에 이제 어, 예상되기로는 개각이 있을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잖아요.
네.
개각이 되면은 원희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에 복귀할 거고요.
음.
한동훈도 이제 어떻게 뭐 당으로 오든지 뭔가 이제 정치를 시작할 거고요.
음, 음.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김기현이 그냥 이대로 그냥 버티면서 그냥 갈등을 일으키면서 갈 것인가, 아니면은 뭔가 이제 서로가 합의를 통해서 뭔가, 어, 그, 어, 한동훈이나 아니면 원희룡이 당에 복귀하면서 뭔가 중, 어, 뭐, 뭐 서로 간에 뭔가 얘기를 통해서 합의를 볼 것인가, 이것이 이제 다음 주 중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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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 주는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김기현이 아마 끝까지 마냥 버티기는 저는 힘들 거라고 봐요.
음. 아, 그래요?
마냥 버티기에는.
음.
음? 이게, 에, 지금 혁신위는 인요한 체제로서 끝나더라도, 그럼 만약에 버티면은 인, 그, 어, 저기 김기현은 곧바로 공천관리위원회 공관위를 발족시키든지, 공관위원회는 바로 이제 선대위 발족을 하고, 이런 이제 체제로서 바로 진행이 될 텐데, 이거 자체를 김기현 혼자 할 수는 제가 볼 때는 없을 거라고 봐요.
네. 음. 네. 네. 음. 음. 아니, 지도부는 남아 있으면서 선대위 띄울 수도 있고 공간을 띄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대위는, 아니, 대표는 그냥 남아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남아있고 이미 김기현 체제는 김기현은 물러날 생각 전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어, 전혀 없는 거죠.
네.
어, 남아있긴 남아있는데, 남아있는데 과연 용산과 어느 정도 절충점을 찾을 것인가, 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인요한 위원장 뒤에 용산 있는 거 맞습니까?
네.
김한길 있는 거예요?
<laughs>
요번에 공관위원 내가 할게.
네.
그거 어, 용산 윤석열 대통령 혹은 김한길의 의사가 들어가 있는 겁니까?
네. 네. 음. 저는 뭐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예.
공관위원장 내가 할 게까지는 아닌 것 같고, <laughs> 그건 혁신위원들도 잘 몰랐으니까.
어, 어. 그러니까 어.
근데 아마 임명 과정에서는 아마 뭔가는 하여튼 입김이 있었다는 것은 뭐 분명한 것 같고요.
음. 음.
근데 그 이후에 에, 이게 일 차, 이 차, 이렇게 삼 차 혁신안을 낼 때도 혁신안의, 혁신안의 내용에는 뭔가 좀 들어있어요.
음. 음. 음.
외부에서 뭔가 요청이. 근데 최근에 공관위원장까지는 제가 볼 때 아닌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는, 이거는 용산에서도 황당하겠네요.
<laughs> 이건, 예, 예. 본인의 이건 개인기 같아요, 이건.
어. 어, 그러면은 여기 뭐 용산에서도 어, 왜 저래?
<laughs> 네.
<laughs> 김한길도 아마 손절 하는 게 아닌가.
<laughs> 맞아요, 좀.
어, 그러면 내일 저는 당연히 인요한 위원장이 그만두겠구나 했는데, 야, 성격이 있는 사람이라면 또 오히려 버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요?
근데 버텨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뭐하러 버, 뭐, 예, 망신만 당하고 버틸 수 있는 게 없죠.
아, 망신만 당하고?
근데 이제 인요한을 이렇게, 예, 그만두게 하는 게, 예, 맞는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아, 그 대통령실에서 얘기가 될 거란 말이죠.
음, 네. 음, 네. 네.
이게 절충, 근데 절충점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절, 절충점이라는 것은 여기서 인요한이 요구했던 것을 어느 정도 들어주는 방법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음, 네.
응? 전체는 아니더라도 일부라도 들어줘야 되잖아요.
네.
아, 근데 안건에도 올리지 않았는데 뭘, 뭘 들어줘요?
그렇구나.
응?
그러면은 하태경 의원만 너무 바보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너무, 너무 일찍, 너무 일찍 올라왔죠.
지금 하태경은 지금 너무 일찍, <laughs> 어, 어, 너무 겁을 일찍 먹고, 아, 좀 용기 좀 내지.
<laughs> 뭐 이렇게 먼저 일찍 올라오면은 용산에서 그 대우해주고 뭔가 좋은 자리도 주고 이럴 줄 알았는데 웬걸 이게 지금 잘못 온 거죠, 이게.
어, 음, 어. 아, 지금 종로 나간다고 이걸 발표했다가, 아, 집단으로 지금 막 욕을 먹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근데 그, 그, 그거 잘못된 건가? 물론 거기 현역, 현역이 있긴 하지만 종로가 그리고 그 국민의힘한테 아주 유리한 것도 아니에요.
예. 예, 예.
지금 민주당이 계속 차지한 지도 오래됐고, 요, 지난번에 민주당이 공천 안 했으니까 이긴 거고, 그래서 그렇게 욕먹을 이유는 없는데, 사실 또 종로는 한동훈, 원희룡 다 종로에 나왔었잖아요.
음. 예, 예.
근데 정작 하태경이 해운대 갑 있으면 되거든요.
<laughs> 음.
사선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 버리고 왔는데 너 왜 종로 왜 나온다고 하면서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 집단으로 막 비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근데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김기현이 버티다가 장성철 이야기인구나.
음.
마지막에 종로 나가겠다 하려 그랬대요.
음.
근데 하태경이 종로를 얘기하는 바람에 지금 김기현이 굉장히 지금 분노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본인이, 김기현 본인이 종로로 나가려고 그러는데 하태경이 미리 더 얘기해버렸다?
음. 네. 네. 본인이 먼저 해버리니까 김 빠져버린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종로에서 안 되더라도 지금 김기현은 다음 대선을 노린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갖고 하여간 정치적인 좀 목적을 가지고 음. 종로로 나갈 생각이 있었는데 하태경이 종로를 나간다고 하는 바람에 좀 김이 샜죠. 그래갖고 지금 굉장히 분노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김기현은 저는 뭐 종로까지는 아닐지라도 종로가 뭐 긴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김기현 같은 경우에도 퇴로가 없는 거죠.
음, 음,
예를 들어서 물러나라고 그러면은 여기서 출마를 안 하겠다 그러든지 아니면 험지로 가라고 그러면은 적당한 자리를 뭔가 보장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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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대표를 했으니까. 당대표를 한 사람들은 보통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총리나 대선 후보나 이런 걸 생각하게끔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돼 있어요.
음, 네, 네,
그럼 뭔가 그런 게 보장이 되고 퇴로를 열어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여기서 당대표 그만둬라 그러면 누가 그만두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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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열받는 거죠. 종로가 사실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도 하나의 가능성은 있죠.
음,
종로 같은 경우에는 상징성이 있는 자리니까 그럴 수는 있겠죠.
음, 음, 음.
네.
그러면 김기현은 결국은 어, 지역구를 옮긴다?
아니, 제가, 아, 지금은 뭐 그럴 생각이 전혀 없고요.
아직은 모르고, 아직 모르고.
그, 그럴 생각이 전혀 없겠죠.
음, 음,
그럴 생각이 없는데, 어, 그러면 만약 옮기려면은 적당한 그런 지역구를 제안을 하던가.
음, 음. 근데 저는 안 옮길 것 같아요. 왜냐면 김기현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지금 티케이 중진 의원들이 다 똘똘 뭉쳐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음, 음,
왜냐면 요번에 이 국민의힘에서 발표했잖아요. 지역 이 뭐냐 정당 지지율보다 당 개인 지지율이 낮으면 컷오프 시키겠다고.
음,
그럼 그런 데가 지금 한 마흔 군데 나왔단 말이에요.
음, 음,
그게 어디냐면 다 티케이거든요. 뭐 서울 수도권에는 의석이 아예 없고 있지도 않을 뿐더러 뭐 지, 정당 지지율 높은 곳이 티케이나 아니면 뭐 부울경이니까 그럼 거기 오는 싹, 싹 물갈이 하겠다는 건데 그 사람들이 그냥 손 놓고 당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지금 사실은 김기현이 그래서 지금 힘이 있는 게 그 사람들이 뒤에서 지금 받쳐주고 있는 느낌 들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힘이 있는 거지. 힘이 없었으면 벌써 쫓겨났지.
그래, 맞아요.
그러니까 김기현이 그냥 무, 아무 무책임하게 아, 나 옮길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래갖고 여기가 집단으로 똘똘 뭉쳐갖고 음. 용산에 좀 대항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제 김기현 당대표를 시켜준 게 용산이잖아요.
네. 네.
음, 실제로 음, 굉장히 뒤떨어져 있는 후보를 갖다가 억지로 만든 거잖아요.
네.
사실 김기현을 당대표를.
음.
그러니까 어, 그런 수혜를 받은 사람이죠.
네.
용산의 뜻을 마냥 거스를 수는 또 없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아, <laughs> 아닌데 물론 이제 지금 쉽게 지역구를 버리고 자기가 내가 험지로 가겠다 이런 발언은 안 할 거예요.
아, 그렇게 의리, 그렇게 의리가 있을까요? <laughs> 네. 네. 네.
안 하고 버티고 버티는데 그렇지만은 앞으로 삼 년 남은 이 지금 저 이 정부의 동안 계속 각을 세워가지고 내한테 뭐가 남을 게 있을 것인가 주판화를 튀길 거예요.
음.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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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결국에는 진짜로, 아, 이제 받을 수만, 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안이 들어오면은, 제안이 들어오면은 아마 다른 방법을 취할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듯이, 아, 너 차차기 총리야.
음. 아, 총리.
차기 차, 차차기 총리 보장해줄게.
음.
이런 거라든지, 예를 들자면은요, 음?
음. 네.
뭔가 하여튼, 아니면 지역구도, 어, 괜찮은 지역구, 당선 가능한 지역구, 어, 수도, 수도권에, 이런 데라면은 또 해볼 수도 있겠죠.
음. 음.
네, 그런 여러 가지 앞으로 이제 다음 주 정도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내일 인요한 혁신위가 어떻게 나올지 거의 종료할 것 같은데 이것도 참 어, 궁금하고요.
네.
또 하태경 의원한테 참 위로의 말을 좀 하고 싶습니다. <laughs> 이게 오늘 첫 번째 아, 한 주간 있었던 중요한 이슈였고요.
네.
오늘은 여러분 주말에 한 주 있었던 이야기를 그냥 간단하게 그냥 짚고 넘어가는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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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지금 보니까 우리 안타레스님께서 채널 언제 복구되냐고, 다음 주 어, 목요일 날 복구가 됩니다.
음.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또 우리 원탄님 오셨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광진은 김상진 유튜브에 우리 김영성님, 그 진동환님, 안가은님, 권경민님 들어오셔갖고 응원해주고 계시네요.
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네요.
고맙습니다. 네.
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럼 두